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입사 1주년을 맞이한 에스넷 임직원 세 분을 모시고 벌써 1년이라는 젠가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
와. 저는 에스넷 시스템의 권도원 대리라고 합니다.
저는 구더스 이민지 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구더스 데이터의 조영규 대리라고 합니다.
와! 해당되는 번호에 맞는 질문을 제가 해드리고 그 질문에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참고로 패스는 여러분 없습니다.
아,
없습니다.
이거 쓰러뜨리지 않게 해야 되나, 처음에는?
그럼.
저 6번.
6번 질문 드릴게요. 혹시 부서를 바꿀 수 있다면 희망 부서는?
와, 첫 질문도 너무 어려운데? 이거 패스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이거 패스 안 돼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 정도면 NG 아니에요?
이거 NG인데? 나 벌써부터 NG야. 부서를 바꾸고 그러니까.
본인이 제일 자신 있게 뭐 부끄러워하지 말라면서.
와, 아, 저 그냥 내 소신껏 말해야겠다, 그러면.
그럼.
난 평생 홍보팀?
평생 홍보팀.
응. <laughs> 왜냐면 계속 홍보를 해왔기 때문에 다른 부서는 생각도 안 해봤고 그냥 홍보가 제일 잘 맞을 것 같아.
에스넷 홍보팀 화이팅!
응, 화이팅!
다음으로는 민지 사원님이 뽑아주세요.
네.
43번이죠?
네.
민지 사원님의 취미생활을 소개해주세요.
제 취미는 헬스하는 겁니다.
옆에 또 헬창이 있거든요.
네.
도원이 헬창이에요.
저도 헬창.
민지 사원님 그러면은 헬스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요. 좀 되긴 했는데 하다가 안 하다가 해가지고 요즘 또 다시 하고 있어요.
형규 대리님 뽑아줬어요.
12번.
형규 대리님 축하드립니다.
12번.
위로의 차원에서 저희가 스벅 상품권을 하나 드렸는데
아이고.
오!
질문이 뭐냐면 그러면 업무 중 가장 크게 했던 실수는?
아, 질문도 해야 돼요? 아, 너무 많은데요?
가장 크게 했던 실수. 그래서 저희가 위로의 차원에서 스벅 상품권을 넣었어요.
가장 크게 했던 실수?
응.
동명이인이어서, 네, 고객사가 동명이인이어서 우리 회사에 있는 땡땡분에게 <laughs>
고객사가?
아, 진짜?
메일을 보낸 적이 있었다.
어머.
네, 아, 근데 그게 뭐 그건 아니었지만 이렇게 딥하게
아, 그러니까 고객사에 보내야 되는 메일을 직원분한테 보낸 거예요?
네, 회사 소개서를 <laughs> 보내는 내용이었는데, 아, 이거 딥한 내용은 아니었고, 근데 동명이인이었다.
그쵸. 당연히.
<laughs> 메일이 다 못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알았어요? 근데 실수한 거를?
예, 그래서
아.
아, 그렇게 해서 알게 되신 거구나.
예, 이거 스타벅스 많이 받아요.
저희가
이거 스타벅스 한 5개.
<laughs>
소정의 스타벅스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20번.
20번. 요즘 최대 관심 키워드는?
아, 키워드요?
그렇죠.
네, 헬창이요. <laughs> 헬스. 헬스. 네.
헬스.
왜냐면
도원 대리 요즘 막 달리기도 하고 그렇죠.
네, 마라톤 대회도 나갔고, 네, 마라톤 대회도 나갔어요.
오.
그리고 요즘에 헬스도 최대 관심사인데, 왜냐면 제가 근육을 키우고 싶어가지고 웨이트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갓생 살고 있어요.
네, 완전 갓생.
요즘 진짜 갓생 살고 있어요.
네.
아, 17번.
17번.
민지 사원님이 가장 좋아하는 점심 메뉴는?
저는 돈가스를 제일 좋아합니다.
회사 근처 맛집도 함께 추천해주세요.
이슈 추천드립니다. 어디 가야 될지 몰라서 추천드립니다.
아,
이슈?
이쇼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오.
거기 항상 사람이 너무
응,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요.
많아가지고 가서 바로 먹은 적 한 번도 없어요, 진짜.
바로 뛰어가야 됩니다. 30분 뒤에.
맞아요. 우와.
아, 23번.
아우.
23번.
이거는 진짜 회사에 대한 그런 거예요.
또야?
뭐냐면은 앞으로 5년 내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저에게 내일이 있을까요? <laughs> 아, 그렇죠.
아니, 곧 애기 태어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곧 애기 태어나신다고 들었습니다.
축하드려요.
이제 첫째를 가졌으니 두 번째 아이는 좀 도러가 좀 됐으면, 예, 뭐 아들도 좋지만, 예, 딸바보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러니까. 어. 어머. 어머. 아니, 가볍게 그냥 29번? 29번.
아, 이거 가능해?
네, 가능해요.
아니, 이게 가능한 거야, 맞아?
가능하지 않아요? 아닌가?
33번. 회사의 미래를 위해 제안하고 싶은 아이디어가 있나요?
어.
짜잔! 창의적인 아이디어 제공 시 스벅 상품권을 드립니다.
회사에 헬스장
어, <laughs> 맞다. 어, 좋다.
운동 너무 좋다.
어, 맞아요. 어,
저 그 생각하고
임직원의 건강을 위해.
어.
혹시 손민수 해도 될지 질문 해도 될까요?
왜 괜찮아.
대리님 지금 손민수 몰라. 대리님. 대리님 손민수 몰라. 그래서 손민수가 왜 나와?
아니, 왜 나를 쳐다보냐.
지금 이러는 거야. 대리님 표정이.
들어보긴 한 것 같아요.
손민수.
좀 따라 하겠다고.
아, 당연하죠.
아, 네.
예, 아, 손민수를 이해해야죠, 제가 먼저.
어, 손민수. 그 손민수 이해 못하셨네.
손민수 하세요. 예.
임직원들의 복지를 위하여 헬스장 이용권을 좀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헬스장
맞아.
네.
이용권을 사용. 아, 그러니까 복지로 헬스장 이용권을 제공을 해줬으면 좋겠다.
네.
아, 근데 이게 자꾸 또 올라와, 이거 가져가는 게.
빌런이었어.
아, 죄송한데 건들지 말아주세요.
네네.
방금 흔들렸거든요.
아, 예, 약간.
예.
아, 그거 뽑으려고 했는데.
내가 아까부터 봐뒀어, 이거.
진짜. 그러니까 저도 아까부터 받았거든요.
사실 이거를 봐두긴 했는데 그걸 가져가서, 아,
아, 그래? <laughs> 근데 제가 뽑은 거야?
45번. 10년 뒤 에스넷에서의 내 모습은?
나는 뭐 자꾸 저는 미래만 나오나요?
미래.
그러니까 미래 전문가인가 봐.
뭐 미래지향적인 사람이에요?
10년 뒤에. 그러니까.
진짜.
회사를 사랑하는 영업의 한 일원이 되어 있기 되고 있지 않을까.
<laughs> 그때가. 어.
네.
대리님 10년 뒤면은 직급이 어느 정도인 거야?
그러니까.
부장? 차장 부장?
부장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부장 정도?
10년이면?
10년이면 맞아.
네.
어울리셔. 근데 <laughs> 어울리셔.
벌써 올리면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
말씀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지금 아들 얘기 듣고 나니까 급 어울려.
말씀
<laughs> 어울려.
그러니까 10년 뒤면 아들도 초등학생일 거 아니에요.
아, 웃겨. 그렇지.
아니, 아닙니다. 아들과 딸.
아, 딸.
아들과 아, 그치, 그치.
아,
그렇지.
명확하시네. 가족 계획이 완전 명확하시네.
부장이 돼 있는 조영규 대리님의 모습을 기대하며 조심해, 흔들려.
네. 좋은 거 잘 본 거. 어이구. 이런 거였더라, 야.
와, 와.
22번. 입사 후 가장 인상 깊었던 교육이나 훈련은?
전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신입 교육 때가 신규 입사자 교육이 가장 기억.
신규 입사자 교육.
그때 교육받으러 본사 아니라 S2F 센터에서 교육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위치가 오금동에 있다 보니까 전 오금동 처음 가봐가지고 그때, 그리고 그때 전사 사람들이 다 모여서 그룹 교육을 하다 보니까 친해질 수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음.
그 다음에
하고 있습니다.
아, 15번.
15번.
아, 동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나요?
저는 보통 개인적인 카톡도 많이 하고 또 따로 이제 만날 때도 있습니다.
이번 젠가 게임을 하면서 지난 1년을 좀 돌아볼 수 있었던 것 같았고, 앞으로도 잘 회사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해주세요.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 <laughs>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참여하시진 못하겠지만 저 말고 이제 더 좋은 사람들이 또 이런 기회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에 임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앞으로 회사 생활 열심히 배우는 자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에스넷!
화이팅!
예!